<laughs> 그렇게 많은 데도 따는데도 뭐 기정이 여기만 해서 땀이 다 나네.
원래 땀을 많이.
야, 정말 많이 열렸네. 진짜 엄청나. 완전히 아주 꽃밭 속에 들어가져 있는 것 같다, 야. 와. 그 작년에도 땄어, 이거?
작년에 따왔지. 이제 올해는 나보고 따오지 말라고. 모두 따와오라 했더니 안 따오지 마라.
어휴, 그냥 뭐.
설탕만 많이 들어간다.
와, 어우.
동영상으로 찍는 거지.
<laughs> 동영상이야. 봐봐, 어휴. 세상에.
나도 하나 찍어야지.
기정이 오늘 유튜브 하는 것도 가르쳐줘야 되겠네. 어우, 좀 찍을 줄 아는데 막 들이대는 거 보니까 <laughs> 카메라. <laughs> 많이 해보던 솜씨야.
노래가 끝났구나, 그지?
끝나거나
아, 이거 끝나고 나면,
영상만 나오는 거야.
아까 음악이 거기서 끝나서 그랬어. 음악을 한 번 더 넣으려면 더 넣을 수가 있는 거지. 산수유는 진짜 이쁘게도 됐네. <laughs> 양기종 촬영 김현숙 편집.
사실 그동안 기본적인 이런 만남도 실은 마음껏 나누지를 못했어요. 내 식솔들의 평안과 내 인생의 목표가 우선이었기 때문이었죠. 이제라도 이렇게 서로의 안부와 건강을 염려해주고 챙겨주는 그런 교분을 확인할 수 있다는 게 이것만으로도 얼마나 참 다행스러운 일인가 살며 생각하며 감사하는 영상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